네, 음악을 이제 다운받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느 음악 사이트에서 6,000원짜리 정액권을 하면 음악을 무제한으로 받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한 곡당 400원이에요. 그럼 예를 들면 딱 한 곡만 다운받고 싶어요. 그러면 당연히 400원 내고 받겠죠. 두 곡을 받고 싶으면 800원 내고 받겠죠. 6,000원짜리 받지 않겠죠. 그럼 세 곡을 내면 1,200원. 그랬을 때 과연 몇 곡 이상 내려받을 때 정액권 이용하는 것이 유리한 건데 사실 이 문제는요. 부등식 안 세워도 그냥 압니다. 400원이니까요. 400원 곱하기 15곡 하면 딱 6,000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400원씩 15곡 하면 6,000원이니까 15곡을 받을 때 더 유리한가요? 정액권이요? 아니죠. 유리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. 같으면 유리하지 않아요. 몇 곡이 돼야지요? 그렇죠. 16곡이 돼야지 비로소 정액권이 유리한 거죠. 그래서 그냥 이건 그냥 부등식 안 세우고 이렇게 계산해도 16곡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. 뭐 객관식이면 그냥 이렇게 풀고 넘어가셔도 돼요. 조심하실 건 15곡은 아닙니다. 똑같을 땐 유리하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. 더 싸야지 유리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요, 이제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한 곡당 일일이 돈을 내는 경우, 이게 이쪽은 정액권이고요. 이쪽은 한 곡씩 받는 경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정액권은 뭐 6,000원인 거죠. 한 곡씩 받으면 400 곱하기 x가 되겠죠. 누가 더 싸야 돼요? 정액권이 유리해야 되니까 이게 더 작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400x가 더 비싸야 됩니다. 6,000원보다. 그 얘기죠. 공 두 개 지우고 그럼 x가 15보다 커야 되니까 15보다 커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16곡, 15보다 커야 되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것 중에 최소 16곡은 받아야 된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전 테스트 레벨 1 풀어봤고요. 이제 레벨 2 풀어보겠습니다.